천천히 올릴 때 지그시 빠르게 여덟, 내릴 때 천천히 올려서 2초 아홉. 자, 허리 튕기지 않고 열, 하나, 둘, 셋, 꽉 짜줘요. 넷, 한 개만 더. 하나, 둘, 셋, 다섯. 하나, 둘, 셋, 여섯. 하나, 둘, 셋, 후, 일곱. 꽉 짜줘요. 마시고, 후, 내쉬고, 여덟, 아홉, 열. 허리 튕기지 않고 다섯 개 화이팅. 하나, 둘, 팔꿈치 고정, 셋, 허벅지 때리고 가, 넷, 지그시 닫다가 한 개 마지막 꽉 잡아줬다가 천천히 여섯, 일곱, 여덟, 위에서 2초 머문다고 생각해요. 아홉, 튕기지 마 허리, 열, 마시고 와서 둘, 셋, 엉덩이 조금 더 뺏겨 튕기지 마. 한 개만 더. 위에서 3초. 하나, 둘, 셋. 자, 지금부터 15개. 자, 하나, 내려올 때 천천히 지그시 올라가서 2초, 둘, 하나, 둘, 셋, 셋, 마시고, 넷, 마시고, 다섯, 마시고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하나, 셋, 여섯, 하나, 둘, 셋, 후, 일곱, 마시면서 쭉 내려갔다. 둘, 셋, 후, 여덟, 마시고, 후, 아홉, 하나, 둘, 셋, 열. 천천히 올라가, 앞으로. 엉덩이 쭉 빼고, 후, 여섯, 하나, 조금 더 앉아도 돼. 후, 일곱, 여덟. 조금만 더 앉아 후루 마시고 후. 한 개만 더 쭉 한번 뺄까? 올라올 때는 지그시 빠르게 후. 한 개만 더 해볼게요. 자, 하나, 둘, 셋. 후. 걸을게요.